안녕하세요, 착한 홍구입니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바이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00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완전 신차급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특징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AS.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최상위 트림이 있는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뒷바퀴가 자동차처럼 두 개로 되어 있다는 거죠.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줄 수가 있고, 초보자분들, 특히나 바이크가 할리데이비슨이 부담스러운 분들, 바이크가 넘어질까봐 그런 무겁기 때문에 어르신분들 보면 힘이 좀 묻히면 많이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아주 효율적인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고요. 도로 위에서 봤을 때 이 차량의 웅장한 퍼포먼스라든지 존재감 자체가 아주 엄청납니다. 사람들이 시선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최초 뒤에서 딱 봤을 때는 영락없는 어떤 그런 자동차 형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웅장하죠? 오, 자동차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트렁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쪽에 이렇게 이 정도의 큰 수납 공간을 보여주기 때문에 풀 페이스 헬멧 2개 이상이 들어갈 정도로의 그런 수납 공간을 나와주기 때문에 장거리 투어 시도 아주 용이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top box 역시 이렇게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용량의 짐을 수납할 수 있다는 점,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걸이가 tandem석에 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tandem 승차자는 아주 편하게 팔을 걸치고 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핸들 그립 쪽 가죽으로 된 끄내기 이렇게 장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스위치 뭉치와 좌측 우측 모두 다 크롬 파츠로 변경해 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계기판 쪽도 몰딩들 모두 크롬으로 바꿔놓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채널 블랙박스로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그냥 자동차 같네요. 그죠? 발판의 시트고는 크게 의미가 없죠. 네, 뒷타이어가 이렇게 양쪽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시트고가 높더라도 키가 작으신 분들 발을 지면에 닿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키랑은 상관이 없는 바이크입니다. 아주 편하게 운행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직접 한번 시운전을 해봤는데 정말 차량 밸런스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뒷타이어가 두 개면은 앞에가 약간 틀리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고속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주행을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런 포지션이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세레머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마크와 함께 켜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오디오가 켜져 있네요. 주행거리가 264km입니다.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훌륭한 그런 신차급의 주행거리죠. 좌측에 휴대폰 거치대도 하나 장착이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는 영락없는 할리 데이비슨의 사운드죠. 네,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200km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뭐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운드도 할리 데이비슨의 사운드 아주 너무나도 훌륭하죠. 넘어질 수가 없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하자라고는 찾을 수가 없는 바이크입니다. 주행거리가 200km고요. 이 차량의 1대 차주분께서 차량 구매했을 때 받은 사은품을 다 같이 챙겨주셨습니다. 같이 확인해 볼게요. 네, 먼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신차 구매하면 딸려 나오는 세계적인 동호회 배지죠. 이렇게 오, 요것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챙겨드립니다. 네, 그리고 번호판 브라켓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매뉴얼 책자 같이 챙겨드리고요. 다음으로 요거는 차량에다가 지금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네, 이 채널 블루투스 할리데이비슨 마크가 또 새겨져 있죠. 이어폰인데 헬멧에 장착을 해서 대화하면서 할 수 있는 여기 2인 세트로 들어가 있는 것도 같이 챙겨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핸드북이죠. 서비스 핸드북입니다. 여기 쿠폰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할리데이비슨 매장 어딜 가시든지 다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같이 챙겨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 이렇게 종도 같이 들어있네요. 그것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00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완전 신차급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신차가가 7,500만 원입니다. 이거는 신차와 동일한 컨디션의 옵션들까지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5,900만 원입니다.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 신차급 모델, 저렴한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번 주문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